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사라입니다. 저는 미국 뉴욕에서 뷰티 트렌드 전문가로 일하며 전 세계의 화장품 브랜드를 연구하고 새로운 제품을 리뷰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항상 프랑스 브랜드를 고집해 왔습니다. 샤넬, 랑콤, 디올 같은 이름들은 그 자체로 고급스러움과 신뢰를 상징했거든요. 그런 제가 몇 달 전 뉴욕에서 열린 글로벌 뷰티 박람회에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세계 각국의 뷰티 브랜드가 모이는 행사였고 저는 평소처럼 프랑스 부스를 중심으로 돌아다니며 새로운 제품들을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들른 한 구역에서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그곳은 바로 한국 화장품 부스였습니다. 저는 사실 한국 화장품에 대해 거의 아는 게 없었어요. 이름 정도는 들어봤지만 프랑스 브랜드만큼 주목할 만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었죠. 그런데 그날 K-뷰티 부스는 박람회장 안에서 가장 핫한 곳이었습니다. 모든 연령대의 관람객들이 모여서 제품을 체험하고 심지어 줄을 서서 구매까지 하고 있는 겁니다. 제품을 하나씩 집어들고는 서로 대화를 나누는데 너 이거 써봤어? 정말 좋아하는 말이 여기저기서 들렸습니다. 저는 처음엔 단순한 유행이나 마케팅 효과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궁금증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대체 왜 이렇게 열광하는 걸까? 라는 생각에 발길을 돌려 K-뷰티 부스를 향했습니다. 부스 안으로 들어가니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제품의 디자인이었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세련되면서도 귀여운 느낌이었어요. 프랑스 화장품이 전통적이고 고급스러운 패키지로 소비자를 사로잡는다면 이 제품들은 현대적이고 직관적인 디자인으로 눈길을 끌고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집어들고 체험해봤습니다. 제품은 가벼운 질감의 기초 화장품이었는데 손등에 발라보니 흡수력이 정말 뛰어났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즉각적으로 느껴지는 촉촉함과 부드러움이었습니다. 부스 직원에게 제품에 대해 물어보니 그는 자신감 넘치는 태도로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 제품은 자연유래 성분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한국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피부 타입에 맞춰 개발되었죠. 설명을 듣는 동안 저는 주변에서 제품을 체험하던 관람객들의 반응도 지켜봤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거 진짜 가볍다. 프랑스 브랜드 제품과는 완전히 다르네. 라고 말했고 또 다른 사람은 나도 이 브랜드 사용 중인데 완전 피부에 딱 맞아라며 친구에게 추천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는 몇 가지 제품을 구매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단순히 호기심 때문이었어요. 프랑스 브랜드 제품과 비교해서 어떤 차이가 있을지 직접 경험해보고 싶었던 거죠. 며칠 뒤 저는 아침 스킨케어 루틴에 K-뷰티 제품을 추가해보았습니다. 사용해보니 제 피부가 한결 더 촉촉하고 생기 있어 보였습니다. 특히 프랑스 제품들과는 다르게 자극이 적고 가벼운 느낌이 들었어요. 놀라운 점은 그 제품이 단순히 피부를 좋게 만드는 데서 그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용하면서 알게 된 한국 화장품의 철학은 저를 더 깊이 매료시켰습니다. 그들은 자연 친화적 성분, 과학적 혁신, 그리고 사용자의 편안함을 동시에 추구하고 있었어요. 프랑스 브랜드가 오랜 전통과 고급스러움을 무기로 삼는다면 한국 브랜드는 현대적인 실용성과 혁신성을 무기로 하고 있었던 거죠. 그때부터 저는 K-뷰티에 대해 공격적으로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제가 경험한 제품에 그치지 않고 K-뷰티가 왜 미국과 일본에서 이렇게까지 성공을 거두고 있는지 알아보고 싶었거든요. 조사를 하다 보니 놀라운 사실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한국 화장품이 프랑스를 제치고 수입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는 소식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프랑스가 고급 브랜드로 유명한 나라라는 점에서 K-뷰티가 그런 프랑스를 앞질렀다는 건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어요. 일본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일본은 전통적으로 프랑스 화장품의 강세가 뚜렷한 시장이었지만 삼 년 연속으로 한국 화장품이 가장 많이 수입된 나라로 자리 잡고 있었던 겁니다. 이 모든 걸 알게 된 저는 K-뷰티가 단순히 트렌드나 유행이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 깊은 신뢰를 얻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단순히 광고나 마케팅에 이끌려 K-뷰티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제품의 품질과 성분, 그리고 철학에 진심으로 매료되고 있다는 점이 분명했어요. 그렇게 K-뷰티는 제 일상 속에 깊이 스며들게 되었습니다. 뉴욕에서 시작된 호기심은 이제 전 세계를 이해하는 새로운 눈을 열어준 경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 화장품을 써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 품질을? 실제로 한국 화장품은 프랑스 브랜드와 비교해 훨씬 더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하면서도 품질 면에서는 전혀 뒤처지지 않죠. 예를 들어 제가 사용한 한 한국 브랜드의 세럼은 프랑스 고급 브랜드 제품의 절반 가격이었습니다. 그런데 피부에 발랐을 때의 흡수력과 촉촉함은 오히려 더 뛰어나다고 느껴졌어요. 더 놀라운 건 이런 제품들이 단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소비자들이 느끼는 실질적인 만족감을 최우선으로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미국 소비자들 사이에서 한국 화장품의 인기가 급상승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고급스러움을 추구하는 프랑스 브랜드와는 달리 한국 브랜드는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 있었던 거죠. 제가 K-뷰티를 탐구하며 가장 놀랐던 부분 중 하나는 기술력이었습니다. 단순히 기존 제품을 모방하거나 재포장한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기술을 도입해 차별화된 제품을 개발하고 있었던 거죠. 예를 들어 한국 화장품에서 자주 사용하는 스킨케어 레이어링 기술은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거의 들어본 적이 없던 방식이었습니다. 스킨케어 단계를 여러 번 겹쳐가며 피부에 필요한 영양을 하나씩 더해주는 이 방법은 실제로 제 피부를 더 건강하고 생기 있게 만들어줬습니다. 또한 한국 화장품은 한방 성분과 자연유래 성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프랑스 화장품이 전통적인 꽃이나 식물 성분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다면 한국은 인삼, 쑥, 녹차 같은 동아시아 전통 재료를 현대적인 기술로 재해석해 소비자들에게 선보이고 있었죠. 이런 기술 혁신 덕분에 K-뷰티는 프랑스와 일본을 포함한 여러 나라에서 색다르고 독특한 브랜드로 자리 잡을 수 있었습니다. K-뷰티의 성공에는 한국 문화, 특히 K-팝과 K-드라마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비티에스의 공연을 본 적이 있는데 그때 팬들 사이에서 오고 가던 대화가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알엠이 광고한 그 스킨케어 제품 써봤어? 정말 최고야. 제니가 추천한 립스틱 이번에 또 매진이래. K-팝 스타와 K-드라마 배우들이 사용하는 제품이 단순히 광고로 끝나지 않고 전 세계 팬들에게 믿음과 신뢰를 주고 있었습니다. 한국 화장품은 이런 문화적 파급력을 제품 마케팅에 자연스럽게 녹여냈고 소비자들은 단순히 제품을 사는 게 아니라 K컬처의 일부를 체험하는 느낌을 받게 되었죠. 특히 제가 일본 출장 중에 현지 뷰티 매장을 방문했을 때 한국 드라마 캐릭터들이 사용한 화장품 코너가 별도로 마련되어 있는 걸 보고 감탄했습니다. 일본 소비자들도 K컬처와 함께 K-뷰티를 경험하고 있었던 거예요. K-뷰티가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는 소비자와의 소통에 진심이라는 점이었습니다. 한국 브랜드들은 단순히 제품을 판매하는 데 그치지 않고 소비자들의 의견을 듣고 이를 제품에 반영하는 데 매우 민첩했습니다. 미국과 일본 시장에서는 현지 소비자들의 피부 타입과 라이프 스타일을 연구해 맞춤형 제품을 개발했죠. 예를 들어 일본에서는 색조 화장품이 인기가 많고 미국에서는 기초 스킨케어 제품이 선호되는 점을 반영해 각기 다른 마케팅 전략을 펼쳤습니다. 또한 한국 화장품 브랜드들은 지속 가능성과 친환경 포장을 강조하며 현대 소비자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에도 부응했습니다. 제가 구입한 몇 가지 K-뷰티 제품의 포장은 재활용 가능한 소재로 만들어져 있었고 브랜드는 이를 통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K-뷰티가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왔는지 가장 크게 느낀 건 일본 출장 때였습니다. 일본은 전통적으로 프랑스 화장품이 강세를 보이는 나라였어요. 그런데 제가 방문한 매장에서는 프랑스 브랜드 대신 한국 화장품이 베스트셀러 코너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매장 직원에게 물어보니 한국 화장품은 품질도 좋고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젊은 소비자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가 많아요라는 답이 돌아왔습니다. 미국에서도 상황은 비슷했습니다. 저는 뉴욕에서 열린 또 다른 뷰티 박람회에서 K-뷰티 부스가 가장 주목받는 장면을 다시 한번 목격했죠. 미국 소비자들은 K-뷰티 제품이 단순히 예쁜 포장에 머무르지 않고 피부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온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K-뷰티는 단순히 화장품의 범위를 넘어 글로벌 소비자들에게 신뢰와 변화를 가져다주는 존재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K-뷰티가 세계를 사로잡은 이유를 직접 체험하며 이해하게 되었죠. K-뷰티의 성공 스토리를 탐구하며 흥미롭게 경험을 이어가던 중 저는 예상치 못한 도전에 직면한 K-뷰티의 현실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하며 주목받는 만큼 이를 방해하는 요소들도 하나둘씩 드러나고 있었던 겁니다. 미국에서의 K-뷰티 성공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었습니다. 프랑스를 제치고 미국 시장에서 수입 일 위를 기록한 것은 놀라운 성과였죠. 하지만 이 성공에 그늘이 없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제가 뉴욕에 있는 한 동료와 이야기를 나누던 중 미국 정부가 새로운 관세 정책을 논의 중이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정책은 특정 국가의 수입품에 천이십 퍼센트의 보편적 관세를 부과하는 내용을 담고 있었는데 K-뷰티 수출에 큰 제동을 걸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한국 화장품이 인기가 많아진 만큼 이런 정책이 도입되면 가격 경쟁력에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어. 그녀의 말은 K-뷰티에 대한 위기의 시작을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을 무기로 삼았던 K-뷰티에게 이런 관세 정책은 치명적일 수 있었으니까요. 특히 미국 소비자들은 고급 브랜드 대신 가성비가 뛰어난 한국 화장품을 선택하고 있었는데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이들이 다시 프랑스 브랜드나 현지 제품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컸습니다. 한편 일본 출장 중에는 또 다른 형태의 위기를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은 전통적으로 프랑스 브랜드가 강세를 보여 온 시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K-뷰티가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며 프랑스 브랜드가 뒤로 밀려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본 내 프랑스 브랜드들이 다시금 강력한 마케팅 캠페인을 펼치며 반격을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일본의 주요 뷰티 매장에서는 프랑스 화장품 코너의 대대적인 할인 행사와 함께 프랑스의 정통 뷰티를 경험하세요라는 문구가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매장 직원에게 물어보니 최근 프랑스 브랜드들이 K-뷰티의 성장세를 견제하기 위해 새로운 라인을 출시하거나 대규모 할인 이벤트를 열고 있어요라는 답을 들었습니다. 프랑스 브랜드의 전략은 단순했습니다. K-뷰티가 가져간 소비자들의 관심을 되찾기 위해 기존 고급 이미지에 더해 친환경적이고 실용적인 제품을 내세우고 있었죠. 하지만 K-뷰티 브랜드들은 이러한 도전 앞에서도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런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 더 강력한 혁신과 전략을 내놓고 있었죠. 미국의 관세 정책에 대응하기 위해 몇몇 대형 브랜드는 현지 생산을 늘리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관세 부담을 줄이고 미국 소비자들에게 더 빠르게 제품을 공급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였죠. 또한 일본 시장에서는 지역 소비자들에게 더 친숙하게 다가가기 위해 현지화 전략을 강화하고 있었습니다. 색조 화장품의 인기가 높은 일본 시장을 겨냥해 아시아인의 피부톤에 특화된 새로운 컬러 라인을 출시하며 소비자들의 호응을 얻고 있었죠. 제가 특히 감명받았던 점은 K-뷰티 브랜드들이 단순히 위기를 넘기기 위한 임시방편이 아닌 장기적인 전략으로 나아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많은 브랜드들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지속 가능한 포장과 친환경적 성분을 사용하는 방향으로 전환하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사용 중인 한 한국 브랜드의 제품은 재활용 가능한 소재로 만들어진 포장과 함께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clean beauty clean beauty를 표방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K-뷰티의 이미지 개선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현대 소비자들에게 지속 가능성과 윤리적 소비는 중요한 가치로 자리 잡고 있었고 K-뷰티는 이를 선도하며 경쟁자들과의 차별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도 K-뷰티는 여전히 소비자들에게 신뢰를 주고 있었습니다. 일본 출장 중 매장을 둘러보던 저는 한 소비자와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프랑스 화장품도 좋지만 요즘은 한국 브랜드가 더 좋아요. 성분이 안전하고 실제로 피부에 효과가 느껴지거든요. 그녀의 말은 K-뷰티가 일본 소비자들 사이에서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 신뢰받는 선택이 되었음을 보여줬습니다. 미국에서도 비슷한 현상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관세 정책 논의가 이루어지던 시점에도 소비자들은 여전히 K-뷰티를 선택하고 있었죠. 뉴욕의 한 소비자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K-뷰티를 좋아해요. 제품이 혁신적이고 가격도 합리적이에요. 만약 관세 때문에 가격이 오른다고 해도 품질만 보장된다면 계속 사용할 거예요. 이 말은 K-뷰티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서 소비자들의 일상 속에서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했습니다. 이런 과정을 지켜보며 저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K-뷰티는 단순히 화장품을 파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제품을 통해 소비자들과 진정으로 소통하고 신뢰를 쌓으며 아름다움에 대한 새로운 철학을 제시하고 있었던 겁니다. 프랑스 브랜드는 여전히 전통적인 고급스러움을 상징하지만 K-뷰티는 이를 넘어선 실용적이고 혁신적이며 윤리적인 아름다움을 소비자들에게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도 K-뷰티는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더욱 성장하며 전 세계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K-뷰티가 단순한 뷰티 트렌드가 아니라 전 세계 뷰티 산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여정을 통해 단순히 한국 화장품의 성공 스토리를 들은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깊은 철학과 의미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K-뷰티를 경험하면서 느낀 가장 큰 차이는 진정성이었습니다. 단순히 예쁘고 효과 좋은 화장품이 아니라 그 제품 뒤에 숨겨진 철학과 소비자에 대한 배려가 느껴졌거든요. 제가 처음 사용했던 한국 화장품은 자연 성분으로 만들어진 가벼운 크림이었는데요. 피부에 발랐을 때의 부드러운 감촉만큼이나 놀라웠던 건 그 제품이 만들어지기까지의 이야기를 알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제품 포장에는 재활용 가능한 소재를 사용했고 생산 과정에서 동물 실험을 배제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저는 스스로 조금 더 책임감 있는 소비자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이런 세심한 배려는 단순히 마케팅이 아니라 한국 화장품 브랜드가 소비자와 지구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보여주는 진정성이었습니다. 또한 한국 화장품을 사용하면서 저는 점점 그들의 철학에 빠져들게 되었어요. 아름다움은 겉모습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다라는 메시지가 담긴 듯 했거든요. 피부를 개선하는 기술만이 아니라 환경과 사람에 대한 존중, 그리고 지속 가능성에 대한 고민이 함께 느껴졌습니다. 제가 예전에 사랑했던 프랑스 브랜드도 물론 훌륭했지만 K-뷰티가 제게 주었던 이 다층적인 경험은 그 이상이었어요. 뉴욕과 일본에서 K-뷰티를 사용하는 소비자들과 이야기를 나눴던 순간도 잊을 수 없습니다. 이 브랜드를 왜 좋아하세요? 라고 물었을 때 그들은 단순히 효과가 좋아서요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 브랜드는 제 피부를 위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성분도 믿을 수 있고 피부에 자극이 없어서요. 환경까지 생각한 제품이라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런 답변들을 들으면서 K-뷰티가 단순히 제품이 아니라 소비자와 감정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깨달았어요. 브랜드와 소비자가 함께 가치를 나누는 경험, 이것이 K-뷰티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진짜 이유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물론 K-뷰티도 위기를 맞닥뜨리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일본에서는 프랑스 브랜드들이 대규모 마케팅으로 반격을 시도했고, 미국에서는 관세 정책의 변화로 인해 가격 경쟁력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었죠. 하지만 한국 화장품 브랜드들은 그런 위기를 기회로 삼았습니다. 미국에서는 현지 생산을 늘려 관세 부담을 줄이려는 시도를 했고, 일본에서는 색조 화장품 라인을 더 현지화해서 소비자들에게 다가갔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들이 소비자와의 신뢰를 절대 놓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런 과정을 지켜보면서 저는 K-뷰티가 단순히 뷰티 트렌드의 일부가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어요. 그들은 소비자와 끊임없이 대화하고 변화하는 환경에 맞춰 끊임없이 혁신하고 있었죠. 이제 저는 K-뷰티를 단순히 화장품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것은 한국이라는 나라의 신뢰와 철학, 그리고 그 나라가 가진 문화적 가치를 담고 있는 상징이라고 생각합니다. 비티에스나 오징어 게임 같은 K컬처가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으며 한국에 대한 관심을 높인 것처럼 K-뷰티는 그 문화적 관심을 일상에서 경험할 수 있게 해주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사실 예전에 저라면 화장품은 화장품일 뿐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K-뷰티와의 만남은 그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제 저는 화장품을 고를 때 단순히 효과만 보지 않아요. 그 뒤에 담긴 브랜드의 철학과 가치도 함께 고민하게 되었죠. K-뷰티가 저를 소비자로서 더 깨어있게 만들어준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단순히 K-뷰티가 얼마나 대단한지 자랑하려는 게 아닙니다. 이 여정을 통해 제가 깨달은 건 진정한 아름다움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신뢰와 가치를 나누는 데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한국 화장품이 프랑스를 제치고 세계 일 위를 기록한 이유는 단순한 수치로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그것은 한국 화장품이 가진 철학과 그들이 소비자와 함께 만들어가는 신뢰 덕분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도 한 번쯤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사용하는 제품은 나와 어떤 가치를 나누고 있을까? 나는 이 브랜드를 믿고 나의 삶에 더 나은 영향을 주는 선택을 하고 있을까? 저는 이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K-뷰티는 저에게 그 질문의 답을 찾게 해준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흥미롭고 생각할 거리를 제공했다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신다면 앞으로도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는 데 큰 힘이 될 거예요. 함께 K-뷰티가 만들어갈 더 나은 미래를 지켜보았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